안녕하세요.
그러면 혼자 산행일 때 길을 잃을 수도 있는데 이거 있으면 잃더라.
힐링산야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산행 왔고요.
그러니까 정확해.
오늘 우리 구독자님 두 분 모셨습니다.
예.
지금 오시자마자 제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자마자 여기 강을 건너야 된다고 그랬더니 꼭 이래야 되냐고, 이걸 건너가야 되냐고 말씀들을 하시네요. 근데 저도 이렇게 물이 많을 줄은 생각을 못했습니다. <laughs> 예, 저를 포함해서 세 분 다 지금 다 젖었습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 구독자님들 모시고 즐겁게 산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계곡에서 올라온 지 얼마나 됐을까요?
5분?
5분? 우리 구독자님께서 송이를 발견하셨다고 오시라고 그래서 가보고 있습니다. 송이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분들이 산행 경력이 거의 전무해서. <laughs> 어디요?
저분 전무하신 분 아니에요?
아, 맞네요. 송이, 송이, 요것도 송이. 또 없을까요? 서프로님, 거위에 그거 뭐 있는 거 같잖아?
저기도 보이네요.
요거 평택 구독자님? 요거 채취하세요? 채취한 다음에 잘 이렇게 바람 안 들어가게 묻어주시고요. 와, 저건 좋은데요?
아, 저건 좀 좋아 보이네요.
네.
와.
서프로님, 일로 와 보십시오. 손맛 한번 보셔야지.
아, 저는 한 번도 채취한 경험이 없어가지고요.
제 영상 봤으면 그냥 이렇게 잡고서 살살살살 흔들으면 돼요.
예. 아, 예, 잠시만요. 아, 제 첫 송이, 첫 채집인데, 아, 이거를 유튜브만 봐가지고 이거 가능한지 모르겠네.
자, 살살살 흔들어 가지고 잡고서 옆으로 살살 흔들어 보세요.
이렇게 잡고서 흔들고, 나와요.
예.
나왔습니다.
밑에 좀 이렇게 털어서 넣어주고요.
우와. 이렇게 해가지고요.
네, 넣어주고 바람 안 들어가게 꾹꾹 눌러갖고, 예, 예, 오케이.
이렇게 해서 넣고, 자, 덮어주고, 많이 봤어요. 이 덮어주고, 요거는 많이 봤습니다. 산야초님 거. 덮어주고.
자, 저번에 저 밑에서 우리 평택 구독자님이 또 부릅니다.
아, 평택 구독자님 눈이 되게 밝으신 것 같은데.
와, 완전 송이 밭이네. 네, 송이 밭이야, 송이 밭.
유튜브부터 시작을 해서.
오늘 대박을 칩니다, 아주 송이. 송이 밭을 만났습니다. 산행 5분. 야, 우리 이 초보가 항상 대박을 친다 그러지만, 우리 서프로님 무슨, 우리 평택 구독자님께서 찾으셨습니다. 대단한 송이들. 여기 있고, 세력 좋습니다, 송이. 와, 송이 좋다, 진짜.
올라오면서 보는구나, 들이. 내려가면서 보시네.
와, 송이 밭에 왔네요, 오늘 송이 밭에. 오케이, 천천히. 우와,
와.
대단하죠?
저기 보세요.
송이밭에 왔죠? 제가 그랬잖아요. 내가 이 지역은 나오든 안 나오든 무조건 내가 개척을 한다 말씀드렸던 지역인데, 산행 5분 만에
와.
줄송이들, 왕송이들을 봅니다.
와. 와.
이게 산행이에요.
와, 대단하십니다.
이게 개척이고요.
와.
내 자리에서 보는 게 아니고 말 그대로 개척 산행으로 송이밭을 하나 만났습니다. 오늘 두 분이 오셨는데 두 분 다 초보분들이거든요. 초보분들이 이걸로 찾아내셨어요. 저보다 앞서 옆으로 가시다가. 일단 채취하고 또 영상 켜도록 할게요. 저쪽에서 다시 평택 구독자님께서 부르십니다. 오라고. 이게 뭔 일입니까? 초보분들이 오늘 완전히 대박을 터트려 놓으시네요. 나도 아직까지 이만큼 송이를 못 봤는데 어디 계신가? 7개가 있어요? 허허이. 환장하겠다. 아, 나 인제 가지고 3일 동안 7꼭다리 따왔는데, 응? 산에 올라온 지 5분 만에 수십 꼭다리 송이를 보면 어찌자는겨. 이러면 내 체면이 안 되는데. 와, 얘 뭐냐. 가죽이네, 가죽. 한 애기, 두 애기, 세 애기, 네 애기, 다섯 애기, 여섯 애기, 일곱 애기. 얘가 엄마네. 가장 크네. 아, 이건 따기엔 좀, 아, 와, 땀에. 진짜 A급이 이런 거죠? 근데 다른 사람한테 넘겨줄 그게 되니까 이 정도는 채취를 하자. 네, 쉬어요.
하나 여기 밟았어. 잠시만. 산야초님 시작하기도 전에 이 정도면 어떻게 돼요? 원래 보시려고 했던 데는?
그거는 모르지. 거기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데, 아무튼 산을 올라가는 중에 시작 중에 이렇게 터지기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아니, 시작이 너무 좋아. 예. 아직, 예, 능선에서 최소한 30m 전인데도 초입 능선인데, 야.
아, 20개가 넘네요. 참, 원래 이 좀 고수들보다는, 중소고수보다는 <laughs> 원래 초보분들이 더 잘 보는 법이에요. 제가 못 봤는데 먼저 보시고 저를 부르셔서 갔더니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저기 노루궁뎅이들이 쫙 불렀어요. <laughs> 우리 오늘 산에 처음 오신 서프로님이 노루궁뎅이 따러 가신다고, 따가신다고. 저는 포기했지만 서프로님이 노루궁뎅이도 따가신다고. 서프로 노루궁뎅이 열심히 따.
거기도 있어. 저기도 있고.
천천히 건너, 천천히. <laughs> 산행이 쉽진 않아요. 이렇습니다. 개울도 건너고 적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목마르마. 근데 물이 없지 싶은데.
아이, 상관없습니다.
내가 물을 다 먹었지 싶은데. 물 다 먹었어. 물이 없어.
이 또 산에 오신 여사님 덕분에 이 간식도 얻어먹고.
이거 봐. 먹버섯. <laughs> 이게 얼마나 맛있는 줄 압니까?
아따!
알제? 알아 몰라. <laughs>
먹어보진 않았을 게 모르지.
최고 맛있어.
보긴 봤어. 이 유튜브 영상에서 봤어.
이게 최고 맛있어. 이게. 여기 하얀 것도 있거든, 꽃버섯이라고. 그거 있는데, 그거하고 여기 능이하고 한번 찍어 봐봐. 짜자잔! 짠, 짠, 짠!
아따!
내 얼굴은 찍지 말고.
안 찍어요, 안 찍어요.
<laughs>
아따, 여사님 선수요, 선수.
능이! 요거는 꿀뚝버섯 굴뚜덕이 가는 거. 꿀뚝버섯, 굴뚜덕.
극도덕이. 아, 선수시요, 선수.
굴뚜덕 많이 떴다.
어또.
이런 거는 막 한 두 개만 해가지고 삶아갖고 술 한 잔 딱 해가 그냥
근데 야는 왜 시꺼매?
원래 야 새까매요. 삶으면 새까만 물 나요. 그래서 아이 물 요거 씻을 때 이제 칼로 갖고 내가 이제 시범을 보여줄게.
예.
참 야무지게 해갖고 왔지?
아따, 참, 여사님이 아무지네.
까봐. 요를 요렇게 끌고 끌고만 하얀 요라모 밑에 흙이 다 떨어져요.
아,
요래 가지고 요거를 삶아요.
예, 삶아갖고.
아, 한번 씻어갖고 삶아. 톨톨 튀게 좀 먼지 좀 떨어지게.
예.
그래가지고 삶으면 팔팔 끓는 물에다가 삶으면 물이 새까매.
까매. 예.
물이 새까만 그 버리지 말고 딱 가라앉히면은 밑에 앙금이 내려앉아.
응. 어.
위에 거 떠서는 거는 또 조리를 가지고 딱 떠가지고 버려.
예.
그 맑은 물 그냥 뭐라 그래야 돼? 뭐야, 우리 물 먹듯이 먹어요. 먹으면은.
이거 삶은 물을,
능이도 마찬가지.
능이도 그렇게 하는 거고.
그렇게 해가지고 능이도 그렇게 손질해가 요거는 졸졸 찢어요. 그 삶아갖고 찢으면 하나도 안 부스러져요.
아,
매끌매끌한 게. 근데 지금은 많이 부스러져요. 이게 삶아갖고 찢으면은 이 벌레 있어도 괜찮습니다.
안 부서진다고.
먹어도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예. 요 벌레, 제일 빨리 먹는 게 야들이 벌레가 더 많이 먹어. 찢으면은 막 나와요. 나오는데 막 어떤 거는 막 허영이 나오기도 해. 그냥 먹어도 아무런 상관없어요.
엄마, 여사님 능이 한 번만 더 보여주소, 마.
왜?
아, 구경이라도 실컷 해야지.
보여줬잖아. 그거 다 찍어놨잖아.
아, 그래도 한 번 더 보게.
자.
아따, 멋있는 거. 이거 한번 보고 싶어 아주 그래서 산을 뒤지는 긴데.
아이고, 참말로 그래.
뒤도 한번 보여주소, 뒤도.
자.
아따, 이쁜 거.
이뻐? 그 내 얼굴 나오겠네.
응. 안 나와요, 안 나와.
요 옆 폴리한테 저거 하려 그러다가, 우리 송이를 따거나 뭘 따면은 요래 흙을 갖다가 여기 딱 삐나놔놓고 하면은 깔끔해.
아따, 참말로. 아.
집에 가가도 근데.
아이, 여사님 멋있어, 아주 멋있어. 짱이야, 짱.
자, 여 계란이나 잡사.
아이고, 고맙습니다.
응. 오늘 많이 삶아갖고 왔다.
오늘 봉화 개척산에서 따온 송이들입니다. 좋죠. 요거는 핀 거. 이것도 폈는데 완전 왕건이 폈지만 깔끔한 상태. 얘도 폈지만 깔끔한 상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21개를 땄네요. 개척산행으로 우리 완전 생초보, 올해가 아니라 지금까지 산을 처음 타는 생초보 서프로님과 그 다음에 평택에서 오신 이프로님, 저 셋이서 가서 따온 송입니다. 오늘 능이는 보지 못했어요. 능이는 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송이를 봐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녁에 먹을 거를 좀 빼놓고, 그러니까 저녁에 삼겹살 해갖고 또 찢어 먹어야지 또 맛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녁에 먹을 거를 좀 빼고요. 저녁에 먹을 거를 큰 놈 하나 찢지 뭐. 큰 거 하나 찢고, 작은 거에서 찢고, 뭐 세 송이, 세 명이니까 세 개 정도 하나씩 먹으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명이 왔으니까 공평하게 이제 3인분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왕건이 내 거 하나, 또 우리 서프로도 왕건이 하나, 내 거 하나, 요것도 2% 거 하나, 큰 거 3개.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중요한 거가 아주 아주 공평하게 할게요. 공평하게. 내 거 하나, 서프로 거 하나, 내 거 하나, 2% 거 하나, 내 거 한 개, 서프로 거 한 개, 내 거 한 개, 2% 거 한 개, 내 거 한 개, 서프로 거 한 개, 내 거 한 개, 2% 거 한 개, 내 거 한 개, 서프로 거 한 개, 2% 거 한 개. 공평한 게 아주 다 정확히, 정확히 아주 공평하게, 응? 공평하게 한 게 이거는 분명히 나 하나, 하나, 나 하나, 나 하나 있으니까 공평한 게 이거 나중에 뭐 이거 가지고 야 이런 새끼야 그러지 말아요. 분명히 공평하게 했으니까. <laughs> 여러분들 4일차 개척산행에서 또 이렇게 송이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뭐 송이산 찾는 법, 능이산 찾는 법, 포인트 찾는 법 여러 번 언급해 드렸으니까 영상 확인하시면 돼요. 충분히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여러분들도 찾을 수 있다는 거. 근데 이상하다. 똑같이 나누는데 왜 내게 많아 보이지? 나 하나 여기 하나, 나 하나 여기 하나, 나 하나 여기 하나, 나 하나 여기 하나. 근데 왜 공평하게 나눴는데 내게 더 많아 보이는 걸까요? <laughs> 아무튼 요렇게 송이 대박을 쳤습니다. 개척산행입니다. 봉화 개척산행이었어요. 능이는 우리가 한 발 늦어서 따진 못했어요. 근데 뭐 또 내일 산행을 할 거니까요. 또 개척할 거니까 또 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이프로님께서는 김치찌개 끓이시고 우리는 또 송이를 즐겁게 씹어봅시다.
그럼 마지막으로 입가심으로는 송이 라면을 한번 해볼까요? 송이 라면? 이거 다 먹겠나? 양이 많아서.
못 먹으면 내일 아침에 송이 한번 해먹으면 되지 뭐.
에.
응?
그렇지, 알겠습니다.
좋잖아.
내일 아침에 지금 해 뜨기 전에, 여기서 해가 뜨기 전에 우리 산에 먼저 도착해 있어야 되지 않아요? <laughs>
내일 갈걸? 내일 갖고선 어차피 3시 같이 움직이니까 빨리 가야지.
여기서 얼마나 걸려요?
여기 1시간은 안 걸릴걸? 1시간 안 걸려.
다시 출발해야 돼요.
자네 차라고 하니까 1시간 정도 잡으면 돼.
내 차로 가도 되죠. 뭐 올라가요?
와, 송이 죽입니다, 아주 그냥. 이 맛이 산행입니다, 여러분. 개척산행에서 만난 송이 찢어가지고 저녁 먹고 있습니다. 그냥 짠 한번 하죠. 짠.
아,
좋지. 여기도 짠.
네.